자, 안녕하세요. 태양 주위를 도는 행성은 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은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일 쪽 펴고 수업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어, 학습 목표는 이렇습니다. 태양계를 구성하는 행성의 특징을 설명할 수 있다. 그리고 오늘 새로 나온 말이라면 목성형 행성, 그리고 지구형 행성이라고 하는 표현이죠. 그래서 이것으로 행성들을 구분할 수 있다입니다. 오늘 수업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몇 가지 용어 정리를 좀 해줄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 몇 가지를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제 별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는 항성이라고 부르죠. 이 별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애들이냐? 스스로 빛을 낼 수 있는 그런 천체예요. 천체라고 하면 모든 하늘에 떠 있는 모든 것들을 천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이제 스스로 빛을 발생시킬 수 있는, 빛을 내는 천체를 우리가 별 또는 항성이라고 부르죠. 어떤 별이 있나요? 라고 하면 뭐 오리온 자리에는 뭐 베텔규스, 얘 얼마 안 있으면 터진다고 그러죠. 터졌을 수도 있죠. 뭐 리겔, 그죠? 뭐 폴룩스, 쌍둥이 자리에, 그죠? 알데바란, 이런 애들, 이런 애들이 이제 별이에요. 그리고 우리하고 가장 가까운 별은 바로 태양이죠. 그래서 이것들이 이제 별이고요. 행성입니다 라고 하는 것들은 어떤 애들이에요? 행성은 별의 주위를 도는, 도는 천체인 거죠. 자, 그러면 태양계 행성은 뭘까요? 행성 중에서 태양 주변을, 별이로서는 태양이에요. 태양 주변을 도는 천체를 태양계 행성이라고 하고요. 알고 있지만 어떤 행성이 태양계 행성인가요? 수성, 금성, 지구, 화성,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 총 여덟 개가 우리가 알고 있는 여덟 개의 태양계 행성이죠. 물론 이제 지금 핫하게 나오고 있는 것은 아홉 번째 행성이 있다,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인데, 플래닛 나인이라고 하는 행성이 또 이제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한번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교과서에 실을 정도는 아닙니다만, 음, 여덟, 아홉 번째 행성이 존재하고 있죠. 어, 여러분들은 헷갈리지 않겠습니다만 선생님이 어렸을 때는 명왕성이라고 하는 그 명왕성이죠. 이 천체도 행성이라고 처음에는 외웠었어요. 그래서 선생님은 옛날에 수금지와 목토천의 명 이렇게 외웠었는데, 어, 선생님이 이제 중간에 이제 학생일 때 명왕성이 빠져버리죠. 그 행성의 목록에서요. 그래서 현재는 여덟 개의 천체를 이제 우리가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지금 현재는 명왕성은 행성이 아닙니다.
자, 위성이라고 하는 표현도 정리를 해볼게요. 삼 번 위성이죠. 위성은 행성 주위를 도는 천체예요. 대표적으로 예가 뭐가 있나요? 지구의 위성은 뭐가 있어요? 지구의 위성은 바로 달이라고 하는 거죠. 목성은 위성이 큰 것만 해도 네 개가 있는데 뭐 가니메데, 뭐 이오, 지금 이름을 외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만 이런 아이들이 이제 목성의 위성, 토성 같은 경우는 위성이 육십 개가 넘죠. 그렇죠? 그래서 행성 주위를 도는 천체를 위성이라고 합니다. 인간이 인공적으로 만들어서 지구에다 띄워놓은 지구 주변에 도는 위성은 인공위성이죠. 그죠? 음. 자, 내행성과 외행성이라고 표현도 한번 좀 알아둘게요. 내행성은요, 지구보다 안쪽 주위, 안쪽을 돌고 있는 행성을 내행성이라고 합니다. 주로 수성하고 금성이고요. 왜 중요하냐면 실제로 내행성은요, 태양 가까이서만 관측이 돼요. 그래서 사실 관측할 수 있는 시간이 태양을 따라다니기 때문에 태양이 밝을 때는 못 봐요. 한낮에는 볼 수가 없고 언제 보이냐면 보통 뭐 초저녁이나 새벽녘이나 이때만 볼 수 있는 것들이 내행성의 특성이거든요. 내행성이라고 한 용어가 있고요. 반대로 외행성이라고 한 용어가 있겠죠. 지구보다 바깥쪽을 돌고 있는 행성, 주로 한밤에 보이겠죠. 태양과 반대쪽에 있기 때문에 내가 얘들을 관찰한다는 것은 보통 한밤중 열두 시, 밤 열두 시 이럴 때 관찰이 가능한 별들이 외행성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그냥 해보, 해보고 갈게요. 그림 이야기. 자, 그림에서 행성을 내행성과 외행성으로 구분해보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의 기준은 지구니까요. 지구 안쪽에 돌고 있는, 그러니까 수성, 금성 얘들이 내행성, 지구 바깥을 돌고 있는 화목, 토, 천, 해 얘들이 전부 다 외행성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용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는 태양계 행성의 특징들을 이제 볼 차례가 왔어요. 그래서 각각의 특징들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냥 읽고 지나가겠습니다. 수성은 어떤 별입니까? 태양에서 가장 가까이 있는 행성이고요. 어, 굉장히 작아요. 반지름을 보면 지구 반지름을 일이라고 가정할 때 영 점 삼팔, 거의 크기가 달 크기라고 하네요. 밀도는 높아요. 지구는 밀도가 오 점 오 그램 퍼 세제곱센티미터 굉장히 높은데요. 지구와 밀도는 거의 비슷한, 그러니까 암석으로 되어 있는 행성인 것 같아요. 어, 얘들의 특징 중에 가장 중요한 특징은 너무 작아서요. 중력이 부족해요. 그래서 대기가 없어요. 그래서 달과 비슷하게 대기가 없다는 얘기는 어떤 특성이 나타나요? 첫 번째, 운석구덩이가 나타날 수밖에 없겠죠. 사실 이 행성에는 수많이 많은 천체들이 사실 부딪히려고 합니다. 만약에 대기가 있었다면 얘들이 들어오면서 대기에서 타버릴 거예요. 마찰에 의해서. 그래서 실제로 떨어지는 애들은 별로 없을 것인데 얘는 대기가 없기 때문에 떨어지는 그대로 족족 다 어때요? 그냥 표면으로 떨어질 거고 대기가 없으니 풍화작용도 일어나지 않겠죠. 그래서 그 구덩이가 그대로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운석 구덩이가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대기가 없기 때문에 실제로 태양이 바로 마주보고 있으면 엄청 달아올랐다가 태양과 뒤집어 있으면 너무 식었다가, 그죠? 그래서 낮과 밤의 온도 차이, 이걸 뭐라고 해요? 일교차라고 하죠. 일교 차이가 너무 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전부 다 대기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죠. 금성입니다. 금성은요, 어, 지구랑 거의 크기가 비슷해요. 조금 작아요. 음, 지구가 일이라면 영 점 구오, 밀도는 높고요. 얘의 특성, 가장 중요한 특성 중에 하나는 대기가 존재하는데 얘는 어느 정도 중력이 작용하니까, 근데 어, 그 대기의 조성이 이산화탄소예요. 지구의 약 구십 배나 되는 엄청나게 두꺼운, 기압도 너무 높아요. 그래서 표면 온도가 매우 높습니다. 이산화탄소가 우리가 얘기하는 온실효과랑 관련이 있죠. 당연히 이 안에 한번 태양이 태양빛이 들어가면 나오지를 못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온도가 높아요. 그래서 금성의 탐사선을 보는 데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 온도, 사백 도가 넘는 그 표면 온도에서 견딜 수 있는 금속으로 만들어야 될 것이고, 기압도 워낙 높기 때문에 찌그러지지 않도록 단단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게 이제 금성의 특성이라고 볼 수 있고요. 지구와 비슷하게 산맥, 협곡, 그죠? 화산 활동이 굉장히 활발하다고 합니다. 굉장히 아름답지만 사실은 그 속으로 들어가 보면 굉장히 지옥 같은 행성인 것 같아요. 지구입니다. 지구의 가장 중요한 특성은 물이죠. 그래서 물이 있어요. 푸르게 보이고 생명이 존재합니다. 화성이에요. 화성은요, 생각보다 작아요. 반지름이, 반지름이 우리의 절반밖에 안 되네요. 작고, 얘들의 중요한 특성은 실제로 화성은 밤하늘에 이렇게 봐도 약간 붉어요. 다른 별들과는 조금 달라요. 그런데 그 이유는 왜 그러냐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토양 성분이 철인데, 철이라고 하는 것은 표면에서 공기와 반응해서 산소와 반응해서 산화철이 되죠. 녹슨다는 거예요. 그러면 표면이 붉어질 수밖에 없겠고요. 그리고 어, 여기 이상한 것이 하나 있네요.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 극관이라고 하는데, 어, 대기가 주로 이제 희박한 이산화탄소로 되어 있는데 이 극지방은 이것들이 이제 얼어서 드라이아이스가 존재하고 또 얼음도 존재해요. 그래서 그렇게 되어 있는 이 흰색 극관이 보이고요. 물이 있을 것이라고 보이는 흔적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그래서 화성은 어쩌면 생명체가 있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많은 생각을 해보고 있는 행성이기도 합니다. 자, 목성부터는 이제 특성이 좀 독특한데요. 어, 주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엄청 커요. 반지름은 십일 배, 지구 반지름의 열한 배가 넘고 밀도가 작은데요. 왜 그러냐면 수소와 헬륨, 그냥 가스형, 기체로 이루어져 있는 기체 행성이기 때문이 그래요. 자, 그래서 얘들이 이제 기체고요. 또 자전이 굉장히 빨라요. 여기서부터 이제 자전이 빠릅니다.
공전은 굉장히 멀어요. 태양부터 멀기 때문에 공전하는 그 궤도는 굉장히 크고 공전의 속도는 좀 느리지만 자전만큼은 빨라요. 그래서 이 자전 때문에 이 표면에 줄무늬가 많이 보이는 것이 목성의 특성이죠. 특별히 이제 목성에서 재밌는 것 중에 하나는 목성에 이제 커다란 점이 하나 보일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대적반, 큰 빨간색 점이라고 하는 대적반이라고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것은 태풍이래요. 거의 한 삼사백 년간은 유지되고 있는 태풍. 되게 좀 상상이 안 가죠. 일반적으로 태풍은 우리의 경우에는 금방 소멸되는데, 그래서 이제 태풍이 존재하고 있어요. 대기의 소용돌이 대적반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토성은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행성 중에 하나예요. 얘도 역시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밀도가 굉장히 작아요. 지구가 오 점 오죠. 밀도가 어, 굉장히 작고, 사실 물의 밀도가 일이기 때문에요. 얘를 토성을 만약에 커다란 통이 있어서 물통에다가 넣어준다면 둥둥 떠오른다고 하죠. 음, 그렇죠. 반지름은 너무 큽니다. 지구의 반지름의 아홉 배가 넘네요. 굉장히 크고요. 얘도 역시 자전이 빨라요. 그래서 그 줄무늬가 여기 나타나게 되고요. 토성은 고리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고리 얘기를 해보면 어, 토성은 얼음알갱이와 암석으로 이루어진 고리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름다운 그런 특성들이 보이죠. 다 얼음인 이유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여기가 태양부터 거리가 멀어요. 태양빛을 거의 받지 못하기 때문에 추울 수밖에 없고 얼음이 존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천왕성입니다. 천왕성은 누워서 돌고 있어요. 보통 대부분 이제 지금 이 자전축이 굉장히 많이 누워있는 게 지금 또 특성이고요. 얘도 수소, 헬륨, 기체로 이루어져 있고 독특한 것은 메테인이 있어요. 얘 때문에 천왕성은 파랗습니다. 파란색, 파란 대기를 가지고 있고요. 태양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표면 온도가 마이너스 이백 도 굉장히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밀도 지금 기체이기 때문에 작고 반지름은 크죠. 여전히 지구보다는 네 배 이상 크네요. 천왕성은 고리를 가지고 있어요. 근데 희미하고요. 잘 관찰이 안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부터는 천왕성부터는 워낙 태양로부터 거리가 멀기 때문에 사실 맨눈으로 관찰할 수는 없고요. 다 망원경으로 봐야 돼요. 그리고 천왕성의 고리도 망원경으로 봐도 희미한 고리가 있다고 합니다. 자, 해왕성입니다. 마지막 행성이고요. 얘들은 가장 바깥쪽에 위치한 행성이고 여전히 파란색인 걸 보니까 메테인 가스가 있네요. 메테인 가스로 이루어져 있고요. 얘도 고리가 있어요. 해왕성은 고리가 없는 것 같아 보이죠. 있습니다. 아주 희미하게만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점이 있는데 이 점을 어, 대흑반이라고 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대기의 소용돌이겠지요. 그죠? 어, 목성에서는 뭐가 있었나요? 대적점, 대적반이 있었죠. 그거와 또 비교되게 해왕성에는 대흑반이 존재합니다. 어, 잠깐 교과서 앞쪽으로 좀 넘어갈게요. 밤하늘에서 행성 찾기. 이건데요. 이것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밤하늘에는 별도 있고요. 행성도 있어요. 자, 이것을 어떻게 찾을 것이냐를 구별해 보시면 좋은데, 이제 일반적으로 행성은 어디에 위치하느냐라고 한다면 위치가요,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 황도라고 하는 근처에 있어요. 태양이 지나가는, 아이고, 태양이 지나가는 길 위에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생각해보면 행성이라고 하는 건 태양 주변을 전부 다 공전하고 있는 애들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태양이 지나가는 것처럼 보이는 황도가 여기 있다고 생각한다면, 이게 태양이 지나가는 길입니다 라고 한다면 모조리 모든 행성은 이 위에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어요. 이렇게 뭐 수성, 금성, 목성, 천왕성. 그래서 황도를 찾으면 쉽게 찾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당연히 다른 별에 비해서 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그 위치가 다른 별에 비해서 많이 움직여요. 그래서 별들 사이를 매일 위치가 달라지며 움직이고 있는 그런 특성이 있어요. 그래서 위치가 좀 다르다. 그 특성이 있고요. 또 하나의 행성의 특성을 찾자면 일반적으로 별은 깜빡깜빡해요. 너무 멀기 때문에 그 별빛이 오면서 또 대기를 통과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깜빡깜빡 흐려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행성 같은 경우는 동그랗게 깜빡깜빡하지 않아요. 그냥 분명하고 선명하게 떠 있죠. 특히 금성 같은 거 보셨나요? 굉장히 선명합니다. 그래서 얘들은 가깝기 때문에 그런 어떤, 어떤 방해를 덜 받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선명해요. 깜빡깜빡하지. 별은 일반적으로 깜빡깜빡. 별이 반짝반짝하죠. 그죠? 음, 그 반짝반짝함이 없고 항상 또렷하게 켜있는 그런 특성이 보입니다. 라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끊고서 수업을 가도록 하겠습니다.